우리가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1장 4절에서 12절입니다. 참 빛을 영접한 자의 권세라는 제목으로 우리 삶을 비추는 참된 생명의 빛과 그분을 영접한 자가 누리는 놀라운 신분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근원이시며 우리 삶의 어둠을 밝히는 참 빛으로 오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요한복음의 말씀을 통해 우리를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금 깊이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의 헛된 빛을 쫓던 우리의 시선을 거두어 오직 영원한 생명의 빛에 고정하게 하옵소서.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여시어 하나님 자녀라는 위대한 권세와 그 안에 담긴 영적 자존감을 회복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요한복음 1장 4절에서 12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곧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증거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분이 세상을 비추는 참 빛으로 오셨음을 선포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어둠은 그 빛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을 제각각 판단했습니다. 누군가는 좋은 사람이라 했고 누군가는 미혹하는 자 혹은 귀신 들린 자라 비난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분을 정치적 임금으로 삼으려 했고 결국에는 십자가에 못 박을 자로 여겼습니다. 빛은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비추었으나 그 빛에 대한 반응은 이토록 엇갈렸습니다. 그러나 변함없는 진리는 12절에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기서 영접한다는 것은 곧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지식적인 동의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존재, 즉 그분이 곧 하나님이심을 믿는 것이며 예수님의 행하심, 즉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음을 믿는 것입니다.
이 빛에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인생의 영원한 운명을 결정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영접하는 것은 우리의 배경이나 자격에 달린 것이 아닙니다. 13절은 분명히 말합니다. 혈통이나 육정, 사람의 뜻으로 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만이 누리는 은혜입니다. 에베소서 1장의 말씀처럼 창세전에 우리를 예정하시고 선택하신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복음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어떠한 배경과 삶을 살았더라도 누구나 믿고 고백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습니다. 영접하는 자에게 주신 권세에는 두 가지 강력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첫째는 법적인 권리입니다. 신분이 완전히 바뀌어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법적 지위를 얻은 것입니다. 둘째는 다스리는 능력과 권위입니다. 비록 이 땅에서 보잘것없어 보일지라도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그분의 권세를 공유합니다. 고린도후서 6장의 고백처럼 우리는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영접한 여러분에게는 이미 하늘의 권세가 주어졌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룩한 품위와 품격을 회복하십시오. 세상의 시선에 주눅 들지 않는 영적 자존감을 가지십시오. 나는 보잘것없으나 나의 아버지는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의 권세를 가지고 오늘 하루도 세상을 당당하게 통치하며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신분을 종에서 자녀로 바꾸어 주신 은혜의 하나님, 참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놀라운 권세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가진 이 권세가 단순히 이름뿐인 것이 아니라 세상을 이기고 다스리는 실제적인 능력이 되게 하옵소서. 하늘의 자부심과 품격을 가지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